음.
달리겠다, 이거. 레토나.
에스더블유, 에스더블유 능선. 또, 똥간, 똥간, 저기 똥간, 에스더블유 능, 똥간.
삼십.
세 명!
확인, 확인, 확인.
아이씨. 야, 잠깐만. 아, 저기 싸운다, 씨발.
쟤네 싸우는데? 각 안 나와.
근데 그거 건물 위로 올라가면 보여.
어, 조심, 헤드 까야 돼.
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레토나, 레토나 사운드.
확인.
똑같 보내야 돼, 보내야 돼.
오.
나이스.
차 터뜨려!
나이스.
나이스. Y자 나무 뒤. 아니다. 어, 맞다. 단풍나무 뒤 Y자 나무.
너무 많아. 총알도 없어.
이거 세라, 세라프 이거 뒤에서 맞는 거 조심.
총알도 없어. 개오바야.
이제 서클 바뀌어요.
뛴다, 뭐야?
잠깐만, 나 피 좀.
뛴다, 이 방향. 나이스. 와, 헤드 실화?
나 또 뭐잖아. 드링크 하나도 없어.
나도 드링크, 나 하나 있어. 나 줄게, 그냥. 안 돼?
서클 바뀌어.
어, 뒤에 Y자, S 방향. 야, 좆됐다, 이거. 잠깐만. 각이 너무 안 좋은데, 여기?
나 차, 까 너한테?
둘이 그냥 붙, 둘이 붙어있는 게 나을 것 같아, 차라리.
아, 내가, 내가 얘는 닦을 수 있어.
나이스.
이거 세라프가 누우면 절대 안 된다.
여기? 이거, 이거 Y자야?
Y자, 앞에, 나, 내 앞에 Y자, 도로 건너편.
아, 도로 건너편이야?
아.
너 쏜다. 안 보여, 내가 거기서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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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끝, 끝, 끝.
나이스.
나이스 컷. 야, 이거 따개비 나, 네 명인 것 같은데, 지금?
아니야, 아니야, 오른쪽 살아있어.
따개비가, 어, 있어?
오른쪽 쌍, 쌍둥이 바위 살아있다니까? 살아났네, 내가.
칠십오.
아, 진짜요?
레토나 버기 온다, 칠십오. 레토나 버기. 녹색 핑에서.
하긴.
쏜다?
각 안 나오는데?
아니야, 오고 있어, 지금.
아, 확인, 확인. 확인, 확인. 버기 쏠게, 나.
레토나 쏴, 레토나.
아, 쏘. 저거 또 쟤네들끼리 박을 것 같은데? 박는다. 나이스, 나가리. 컷이지, 거기.
다 컷, 다 컷.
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능선에 세운 것 같은데?
능선에 버기 애들.
어.
원.
아파트 옥상 S방향.
이거, 가자.
네 마리.
저 빼꼼빼꼼 하면 딸 것 같은데? S, 저기 맨, 맨 옥상.
하나 기절.
이제 마무리 치자.
고, 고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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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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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바위 쓴다.
아, 써, 써, 써. 다시, 내가 다시 한번, 어.
야, 이 노란 거부터 빼야지.
이거 바위, 바위 기준, 바위 기준.
빼, 빼, 태민 빼.
내 앞에다가 근데 연막탄 뿌려놨어.
아, 너무, 너무 못 세웠다. 너무 못 세웠다. 파란색 쏘는 거야, 파란색 쏘는 거. 사각형 쏘줘. 나이스, 잘한다. 그렇지. 피투, 피 왜 이래?
뒤에 뛰어오자, 뒤에 뛰어오잖아.
피해 뛴다.
오토바이.
이걸 시켜야 돼.
나이스!
나이스, 컷. 야, 뛴다, 뛴다.
거기!
이팔호, 이팔호, 이팔호.
백오십, 백오십.
나이스!
나이스.
야,
차, 차!
하나 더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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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야, 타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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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어.
나이스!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! 하나 더, 하나 더!
하나 더, 차 하나 더.
십 초, 십 초. 십 초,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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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.
기절.
컷.
나이스.
나이스!
바꿔.
나이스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서클 오른쪽이야.
닦고, 닦고.
괜찮아. 서클 오른쪽이야.
칠십오, 칠십오 조심, 칠십오.
나이스, 테리.
컷! 컷, 컷, 컷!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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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백오 도, 백오 도. 레토나디.
지금 칠십오, 칠십오 레트로 하지?
하긴, 하긴.
내 거 시체 파밍해도 되는데, 지금. 빠르게. 오탄만 챙겨. 봐주고, 백오 도 봐주고. 백오 도 봐주고. 차 움직인다.
또 움직인다.
타, 야, 타이어 터트리면 내려가잖아, 저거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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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백오 도 차, 레토나. 뛰어 내려오잖아. 포커스 맞춰.
나이스 기절.
육십 방향, 육십 방향 누워있다. 육십 방향. 기절, 육십 방향 다시 기절. 왼쪽 도는 거 가지고, 왼쪽 도는 거 가지고 하면.
하긴, 하긴.
오케이. 아, 도시락 왔어, 왔어, 동주 왔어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왼쪽 위에, 왼쪽 위에 좀 봐줘, 계속.
하긴.
씨발에 누 있어, 있어. 거기 있어. 야, 레토나.
필, 하나 필, 오른쪽 필.
쟤, 저거 자기장 밖으로 나가, 차, 어차피.
차 굴러간다.
어, 저 기다려봐.
차 굴러간다. 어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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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개피야, 저거. 와, 나 기절, 백오, 백오한테 기절 당했다.
하면 바로 살려줘. 그리고 기절하면 안 돼. 기절하면 안 돼. 태미야, 기절하면 안 된다.
음, 여기서 근데,
누나 저기 위에.
야, 가야 돼, 원, 원 떴어.
아, 그거 제, 봐줘.
아, 못 살려, 이거.
아까 고춧가루 해, 고춧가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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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춧가루. 나이스, 라스트 이 대 이. 나이스!
나이스! 와! 씨발!
나? 나 빠져?
음, 음,
그냥 얘네 버려?
음, 버려, 버려. 이거 우리 아래 사람, 사람 또 있잖아, 누나, N방향에.
아, 너무.
집에 사람 있었잖아.
아, 그래?
얘네, 어, 얘 사라졌어. 지금 어디 간지 몰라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확인. 오케이, 확인.
얘네 오토바이 버리고 어디 갔냐? 집에 안 보이거든?
오케이, 확인. 오케이, 확인.
뭐 얘네 능선 아래 붙은 거 몰라요? 지금 이팔오 삼백?
네, 제가 보고 있어요.
어, 어, 예.
오케이. 아, 이 새끼들 개꿀이야.
집에 안 보인다.
어, 저 새끼 나 째려보고 있어. 나이스, 나이스.
어디, 방위, 방위.
거기 아까 칠십오, 이, 칠십오.
난 안 보여.
에, 해변가에 하나 더 있다.
해안가에. 어, 혜리야. 어, 나 모르고 너 때렸어.
얘가 핵인데? 해변가 둘, 해변가 둘.
혜리야, 내가 너 때렸어, 모르고. 오케이.
아, 오케이. 해변가 둘.
해변가 제 핵이야.
여기 이 호, 이
로렌.
아,
호 째고 있고, 이 호랑 에스더블유.
우리 걸쳐.
와, 진짜 되게 희한하게 쏜다.
아, 나 감도 내려야겠다. 너무, 너무 빨라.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하나 더 있어요, 하나 더 있어요.
보트로 간다. 살리러 가고 있어요. 네, 가고 있어요.
우리는 엄호 중. 안 보여?
나이스.
Nice, nice, nice.
Nice, nice, nice. 핵이, 핵이 주유소예요, 주유소.
보트, 오케이.
뭐, 먹어, 먹으러 갔다 와, 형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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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음.
먹으러 갔다 존나 많아, 이거.
내가 갔다 올게. 야, 혹시나 집에 붙을까봐, 그 와중에.
어.
아, 칠탄, 뭘. 많이
저기, 녹색 핑에 한 팀 있고.
하긴.
응, 엄청 멀어. 스나가 쏘면 될 것 같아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저, 카바에 있을 때 쏘자.
개먼데?
개멀어.
고인물 스텝 쓰는데? 아.
와우! 땄다!
와. 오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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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뚝배기 땄다.
아, 잡아.
한, 나도 안 돼, 나도 안 돼, 너.
어, 형 한 대 맞췄어. 한 대 맞췄어, 내가.
나이스!
Nice, nice, nice. 잘했어. 우리 위에 금방 카우팔 사운드 들었지. 에스 백구십오 쪽이었어.
오케이.
백육십오에서 백구십오 사이였어, 정확.
서클 바뀐다, 이동 좀.
어.
아! 아니, 카고! 아, 이거 아니지, 솔직히.
어디에요, 어디?
제 집으로 와요, 얘네.
혼자예요?
네, 저 죽을게요. 안녕.
안 돼.
아니, 근데 뭐 카고가 있어. 아, 진짜 개띠껍다. 아, 진짜 레알. 어, 내 거에 구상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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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 왔다. 에? 아니, 근데, 카고, <laughs> 진짜 어이가, 야, 지, 아니.
야, 제발 그만, 제발 그만, 그만, 그만.
탁자 밑에 숨어야겠다. 무섭다.
어, 하나 바로 앞에 뒤에 있는 것 같은데, 피투님?
내 뒤에?
네, 하나 보였던 것 같은데?
몰라, 쉐이프가 봐주겠지.
아, 다 부셔봤는데 안 보여.
걔네 이거 패착 한 명 뛰었어. 나이스.